<clears throat> Hi. 처음으로 혼자 왔는데 어떤 말을 <laughs> 해야 되지? 너무 아침인가요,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이라서 어쩔 수 없이 부은 얼굴로 함께 하게 되었어요. 사실 밥 먹으려고 켰어요. 밥 먹으려고 킨 것보다는 밥 먹으면서 하려고 켰어요. 죄송해요. 아침이라서 좀 뭔가 말이 느려요. 학교라고요? 헐. 그래서 저는 짠! 감자튀김과 짠! 햄버거! 햄버거예요. 토마토를 뺀 햄버거. 왜냐? 전 토마토를 안 먹기 때문에. 점심 드셨나요? 전 원래 햄버거 안 먹었는데, 안 좋아했는데 브라우니 때문에 좋아하게 됐어요. 무슨 햄버거 좋아하냐고요? 화려한 거 안 좋아해요. 뭔지 아시죠? 저는 뭐든지 화려한 음식 안 좋아해요. 기본. 누구나 알 것 같은 햄버거 그런 음식. 전매추 해달라고요? 제가 원래 메뉴를 되게 잘 골랐거든요. 그래서 바파의 리더를 맡고 있었는데 요즘 좀 초심 잃어가지고 메뉴를 못 고르겠어요. 근데 음, 약간 점심이니까 파스타 어때요? 제가 고민했거든요. 햄버거랑 파스타랑 우동 중에 고민했거든요. 근데 햄버거 그냥 뭔가 먹기 편해서 골랐어요. 카라미? 카라미 팝업스토어 가신 분, 팝업스토어 가셨어요, 여러분? 오, 다행히 있네요. <laughs> 다행이다. 영화? 엘리멘탈 보셨어요, 여러분? 엘리멘탈 진짜 보고 싶어요, 저. 너무 재밌다던데. 재밌어요? 노래가 진짜 좋잖아. 울 것 같아요? 근데 주변에 엘리멘탈 본 사람 중에 운 사람은 없던데. 공포영화? 근데 저는 약간 벌레는 괜찮은데 귀신은 안 괜찮거든요. 귀신 진짜 무서워하고 안 좋아하는데 약간 공포영화 같은 건 좋아해요. 무서운 얘기하는 프로그램 같은 거 좋아해요. 혼자서는 못 보는데 좋아해요. 그런 거. 영화는 완전 완전 저는 약간 스릴러나 추리 그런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로맨스도 좋아요. 피어나가 바퀴벌레라면? 피어나가 바퀴벌레면 우리 콘서트 때도 다 바퀴벌레가 앉아있는 거예요? 그거는 조금 미안한데 조금 징그러울 것 같아요. <laughs> 죽이진 않아요. 못 본 척 하겠지. 근데 언니들 라이브나 저번에 예스즈 라이브 했을 때 보면은 항상 올라오는 질문이 있거든요. 근데 못 본 척하고 있었는데 자꾸 자기 vs 안 자기 이거를 엄청 물어보시네요. 저는 저는 안 자기요. <laughs> 저는 안 잘게요. 레니버스? 아, 내일 레니버스 나오네? 벌써? 그거잖아요. 게임하는 거. 진짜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엄청 무서웠어요. 진짜. 근데 보는 사람은 진짜 웃길걸요? 윙크. 보이세요? 떨리는 거? 짧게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래는 못해요. 히메컷 했는데 엄청 많이 길렀어요. 원래는 많이 길렀다는 거를 몰랐는데 막 브이로그나 옛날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여기까지 짧더라고요. 음, 엄청 많이 길렀죠. 단발? 단발 생각 있냐고요? 저 완전 있어요. 언젠가는. 지금 말고 약간 뭐랄까 나중에 막 염색 많이 해서 머릿결이 많이 안 좋아지거나 끊기거나 하면은 그때 단발할 생각 있어요. 지금은 짧은 머리가 이 정도밖에 없는데 어떨까요? 염색? 만약에 염색한다면 어떤 걸 할까요? 저 추천해주세요. 그런 거 못 골라서. 금발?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금발은? 언젠간 할 수 있겠지만 뭔가 이렇게 어두운 색에서 바로 금발을 하기에는 안 어울리면 어떡해. 피어나 블루? 초록색이요? 왜 그래요? 염색하고 싶어요. 저 염색에 관심이 많아요. 근데 어떤 걸 할지는 모르겠다. 결정은 못한다. 결론은. 깐머리 보고 싶다고요? 저 카라미 때 앞머리 깠잖아요. 카라미. 근데 최근에 앞머리를 잘랐어요, 좀. 근데 보고 싶다고 하니 조금 열어볼게요. 누구야? 어, 윤진 언니! 나 도와줘. 나 감자튀김 먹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혼자서. 너무 어색해. 너무 어색하고 나만 이런 거 아니지? 잘하고 있어요, 저? 다행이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근데 <clears throat> 뮤뱅에서 보고 싶은 그런 컨셉 있어요, 여러분? 있으면 제가 적극 지원해볼게요. 보고 싶은 컨셉. 지금 기회야! 자두? 치어리더요? 죄송한데 그쪽한테는 안 물어봤어요. 토마토 빼기 성공. 교복은 많이 했잖아요. 파자마? 음, 파자마 좀 진짜 좋은데. 망토? 해리포터. 은채민 바꿔서? 한복, 공주, 주토피아, 바비, 푸바오? <laughs> 푸바오 얘기하지 마. 홍바오, 제 홍바오거든요. <laughs> 홍바오. 제가 막 붙어있고 안겨있고 이런 걸 좋아해서 홍바오, 홍바오예요. 홍바오라고 불러요. 언니들이랑 퍼디님이 홍바오라고. <laughs> 홍바오. 근데 푸바오 하면은 이렇게 해야 돼요? 검정색으로? 검정색으로 하고 <laughs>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해달라고요? 아니, 좀 현실적인 거 얘기해주세요. 진짜, 진짜 할 수 있는 거. 푸바오 어떡해. 짱구요? 왜 저래, 윤진 언니. 마이크 대신 대나무 막대기 들으라고? 쉿.
헤이! 이기자의 반대말이 뭔지 아냐고요? 시작. 저. 뭐라고요? 오디션 썰? <laughs> 연습생 때 얘기? <laughs> 저 윤진 언니 연, 아니, 연습생 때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는 어느 날 똑같이 그냥 회사에 출근을 했어요. 근데 회사에 출근을 하면은 한창 코로나 시기라서 도착해서 체온을 재고 적었어야 됐거든요. 홍은, 뭐 몇 월 며칠 홍은채 뭐 삼십육 점 몇 도 이렇게 적는 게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출근하자마자 적는 거였는데 이제 적으려고 갔는데 거기 종이에 허윤진 뭐 삼십육 점 몇 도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연습실에는 나 포함 연습생들밖에 없었으니까 윤진 언니의 이름이 처음 보는 이름이었거든요. 항상 그냥 연습생들 이름만 있었고 근데 허윤진 이 이름이 있길래 어? 내가 아는 그 허윤진? <laughs> 했, 했었는데 언니가 그때 흑발에 청, 청자켓 그거에 검정색 트레이닝 바지에 컨버스, 컨버땡, 컨버땡을 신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어? 저분이 왜 여기 계시지? 하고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저는 의문을 품은 채로 연습을 하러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같이 연습을 하게 된 언니다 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막 같이 연습을 했어요. 우리가 알려줬어요. 아, 저희는 출근하면은 일단 운동 루틴이 있는데 그거를 하루에 다 하면은 되고 뭐 이걸 하면 되고 이런 걸 하고 하면 된다 얘기를 했는데 언니가 뭐 다리 찢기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저희 플랭크 할 건데 같이 하실래요? 그래서 플랭크하고 운동을 같이 했죠. 그리고, 그리고 같이 안무 레슨을 했어요. 이제 지금의 퍼디님과 함께 안무 레슨을 했는데 이제, 어, 윤진이가 이 안무는 제일 잘 살린 것 같다. 윤진이 보고 따라해라 라고 쌤이 그러셨어요. 그러셨었죠. 재밌죠? 그러고 잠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어요, 여기서. 그래서 그래도 다행히 이 팀에 왔을 때 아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짧게 같이 했었어요. 그리고 저 오디션 썰이요? 오디션 때 How you like that?
How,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tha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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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어? 이거 아닌가? 아마 이거 쳤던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오디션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요. 오디션 보러 가신다 하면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시키는 대로 노래하세요. 네. 춤추세요. 네. 하면 돼요, 여러분. 그거 봤다고? 뭘 봤다고? 뭘 봤는데 와줘서 고맙다. 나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정말 모르고 있었어. How you like that? 안 봐도 돼, 그런 거는. 아니야, 나의 과거를 사랑해야지. 그 과거가 있기에 지금 내가 아니야. 참 잘 열심히 살았다, 은채야. Stop! Don't touch this way. 아, 맞다. 그 바닐라 쉐이크에 감자튀김 찍어 먹는 걸 저 지아 언니도 해봤는데 제가 안 해봐가지고 오늘 해보려고 바닐라 쉐이크도 같이 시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바닐라 쉐이크 여기 있는데 제가 약간 그 새로운 조합? 그런 새로운 음식에 도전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저 약간 드레싱 같은 것도 안 먹고 약간 소스를 별로, 어, 소스 뮤직은 좋아하는데 소스는 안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소스를 싫어해요. 근데 그 소스 뮤직은 좋아해요. 와, 큰일 날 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 아, 너무 놀랬어. 그러니까 그 드레싱. <laughs> 드레싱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샐러드에 드레싱 안 뿌려 먹고 그런 소스들 있잖아요. 그래서 찍어 먹어볼게요. 큰일 날 뻔. 어, 눈물 날 것 같아. 짠, 바닐라 쉐이크. 음, 잘 어울리네, 둘이. 잘 어울린다. 뭐 먹냐고? 돌아가면서 오네. 한 명씩. 나 감자튀김에 항상 먹는 거 그거 먹고 있는데 <laughs> 항상 시키면은 채원 언니가 감자튀김을 좀 많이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혼자 먹었어. 춤? <clears throat> 춤 레슨 한번 해드려요? 어떤? 어떤 춤? 이프프? 알려드릴까요? 이프프 채원 언니가 해준 거 아니었어? 채원 언니가 이프프 알려줬던데. 무슨 춤 배우고 싶어요? Um, Fearless? 오케이. 자, 왼손을 드세요. 그 다음에 가로로, 팔을 가로로 드세요. 그 다음에 쓱 이렇게 눈을 가려요. 한 손목, 손목 정도까지 눈을 가렸다가 손목을 꺾으면서 까꿍! 다시 까꿍 하는데 한 번은 그냥 하고 한 번은 끊어서, 끊어서 하는 거예요. 쉽죠? 거북이가 된다고요? 그럴 일일까요? 다시 가리고 까꿍, 가리고 까꿍 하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부터 하나. 그냥 이거 손 들면 돼요. 그 발표할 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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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하면 돼요. 저요, 저요, 저요 하고 이 손가락 두 개를 하늘을 찔렀다가 하늘을 찔렀다가 나를 찌르고 이제 어깨, 어깨를 털면 돼요. 타다닥 타다닥. 너무 쉽죠? 그거가 레알 힘들다고요? 이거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왼쪽부터 올리면 돼요. 타가닥 타가닥 하면 돼요. 진짜 설명 쉽게 하지 않아요?
자, 이어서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저요, 저요, 저요. 찌르고 다가닥 다가닥. 너무 잘하잖아. 어깨춤이 어려워요? 진도가 너무 빨라요? 아직 못했어요? 어떻게 더 느리게 해요, 여러분? 아프다고요? 뭐가? 쉽지 않아요? 어깨 흔드는 법이요? 어깨를 뭐 이렇게 흔들 수도 있고 이렇게 흔들 수도 있지만 Fearless에서는 그냥 타가닥 타가닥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어깨를. 어깨가 결린다고요? 그냥 위아래 위아래, 잠시만요. 그냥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약간 이렇게 틀어주면 돼요. 위아래 위아래. <laughs> 타다닥 타다닥 그거예요. 호랑나비 춤이 된다고요? 탈골될 것 같다고요? 빠졌다고요, 어깨가? 병원 다녀온다고요? 왜 타다닥 타다닥. 그럼 별로 힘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 <laughs> 은채 선생님 T냐고요? F예요. 아, 근데 일할 때는 좀 T예요. 죄송한데. <laughs> 일할 때는 좀 T라서 진도가 너무 빨라요? 어떤 진도가 <laughs> 뾰드득 소리 났다고요? 진도가 너무 느리다고요? 그쵸? 더 나갈까요? 더 나갈게요. 그럼 여기서 팔을 밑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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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돌릴까 말까 돌려서 착! 하면 돼요. 돌릴까 말까 돌릴까 착! 두 번 정도 약간 돌릴까 말까 농락을 한 다음에 돌려서 착 잡으면 돼요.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너무 쉽죠? 나 완전 설명 잘하는데? 이어서 해볼게요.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타가닥 타가닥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하면은 끝나요, 여러분. 벌써 끝났어요. 대박이죠? 빨라요? 어쩔 수 없어요. 노래가 빨라요. <laughs> 명강이라고요? 그쵸. 캡처 타임 어떤 걸로 할까요? 체리피스. 아, 요즘 무슨 유행하는 하트 있지 않아요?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이렇게인가? 이거 막 유행하지 않아요? 뭐가? 고양이 하트인가? 고양이 하트. 그쵸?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짠. 맞나? 맞대. 잘했죠? 손에 볼하트하고 V 해달라고요? 언제까지 빨강머리 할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색깔이 많이 빠져서 약간 투톤, 투톤 같아. 제가 안티 활동할 때 여기 안에만 파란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를 이미 탈색을 한번 했던 상태라서 여기 안에 색깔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뭐 언제 또 제가 새로운 머리로 나타날지 모르니 한시도 방심하지 말라고요. 왼쪽 눈 감고 볼 찌르는 거 안 된다고요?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한번 해볼까? 왼쪽 눈. 잘 돼요, 여러분. 김치전, 감자전, 파전? 저는 김치전. 근데 감자전도 좋아했어요. 좋아요. 금요일 티켓팅이에요? 화이팅! 티켓팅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화이팅! 진짜 어렵죠? 응원할게요. 금요일에 다시 만나요, 우리. 리벤 끝나고 밥 먹고 티켓팅. 티켓팅 화이팅! 안녕. 바이바이.